저희 전세금 낼게요.
아, 아, 만두 맛있다.
모르게 아드님은 진짜 내 아들같이.
아, 구해준다. 아.
손자같이 오며 가며 봐드릴게요. 애들은
음.
전 아드님은 진짜 내 아들같이.
아, 고스터미널에서 그 오징어 게임 했어야 되는데.
아니 저기 손자같이 오며 가며 봐드릴게요. 애들은 사람 많으면 참 좋아해요.
약 완료.
우리 지연이 보듯이만 보면 되잖아요.
어떻게 하고 가요?
그리고 우리가 그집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아시지?
<coughs> 긴 여행이 되겠군.
아니요, 아니요. 그건 됐습니다.
아이, 아들은 살면서 세탁기 같이 놀고 돌리기만 하면 되는데 왜 생각 많아요?
그럼 가끔씩 애리 간식만 좀.
아, 고스터미널 가야 돼.
아이고, 걱정 말아요.
아니, 아, 잠깐만.
너 들었지?
잠깐만.
그럼 만약에 같이 살게 되면 배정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
가구당 방 하나씩 어때요?
어.
가구가 어떻게 나눠지는데?
아이, 자식이 딸리면 한 가구지.
그럼
아, 오늘 날씨 왜 이렇게 맑냐?
3, 4 이렇게 네 가구입니까?
아, 이해력 진짜.
버스 기다릴래.
학교 다닐 때 공부 좀 하셨나 봐.
그럼
삐,
아니야. 우리 남자애고 5학년이면
자, 오늘 즐거운 여행이 되겠군.
어머니 동방 주고 우리가 엄마니로 붙을게. 그럼 되지.
그럼 1, 2, 3, 4, 콜!
예.
우리 2년 벌었어, 2년!
음.
아유, 대한민국 만세다.
띵.
뭐야, 나도 해야 돼?
음.
아, 그러면은 주인분이시니까는 안방 쓰셔야죠. 엄마네는 조방.
응, 그래 좋아. 뭐든지 좁아서 어떻게 셋이?
저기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저 아니 저희 진짜 다 좋아요. <laughs>
아니요. 어머님이 안방 쓰세요.
아니에요. 저 그래도 됩니까?
네, 그렇게 하세요.
아유, 그러면은 그 집은 어디로?
어쩌라는 거지?
아유, 그래도 집주인이신데 문간방은 좀 그렇지 않아?
아, 왜 하필 그 기사가 길을 잃었네? 아, 잠깐만.
그냥 가족분들끼리 아래층 쓰시고 저희가 올라갈게요.
길 잃은 거 맞아? 아, 수역이다.
정말입니까?
아, 길을 잃으면 어떡하지?
네, 괜찮습니다. 뭐 어느 정도
그리고 잠시 후, 삐, 도착입니다.
저희가 진짜 식구니라 정신 좀 차리고 대책을 좀 세울 때까지.
그냥 2년으로 하시죠.
네.
저기
그럼
아, 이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조용히 해보자.
전세가 보통 2년이니까.
아이, 아이, 그래 그래 그래.
엄마, 엄마.
아, 난 창이 100%야.
아유, 뭐 들어갈 하세요. 야, 얘들아, 니들 벌떡 일어나서 얼른 집으로 야, 일어나 빨리.
어떻게 오징팀이 상대할 수 있나?
예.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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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야, 야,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잠깐만. 안녕하세요. 네, 거기 터미널, 아, 반응 안 하네. 네, 저기요, 저기요. 터미널에서 만난 사람이잖아요. 저기요. 아우, 진짜.
여기는 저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집주인님은 본인 방에 좀 봐주실래요?
얄미워. 인사하고, 놀고, 친추하고 이랬는데.
예.
전화번호 또 따고, 진짜.
한시름 났다. 진짜 살았다.
암튼, 이게 다 터미널에 있었단 말이야. 이 사람들이 다 터미널에 있었단 말이야? 어우야, 너무 안 될걸?
아저씨가 뭐 도와줄까?
이 책상이랑 이 의자 갖고 내려가야 돼요.
자, 다음 라운드 또 기다리면서 만두나 먹어야겠다.
그럼 책상부터 옮길까?
아.
네. 저 아저씨 와서 좋아요.
그래?
아저씨 덕분에 제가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지?
낡아서 정 삐그덕거리고 겨울 참 죽고.
아, 끔찍해. 아, 내가 만두 혼자 먹어서 그런가 봐요. 아. 아이, 그게. 아, 터미널 사람들이 이렇게 고통스럽게. 아, 만두, 한개 다 먹었어.
우리 사정을 봐줘서 고맙긴 한데 외간 남장내랑 덜컥 같이 산다 그러면 동네에서 또 뭐라고 떠들어댈지. 지겹다 정말.
에휴.
아, 책상 분해했다 조립하기 엄청 힘드네요.
아, 그 집주인보다 너무 부려먹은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야, 맛있다.
충동 구매가 아닌 충동 전세 해버린 것 같은데 잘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원래 인생의 중요한 결정은
얼음!
잘한 거다 생각하시고 얼른 집주인 다녀오세요.
제발 믿으셔야 됩니다.
집주인한테는 살포시 제일 중요한
얼음!
당연하죠. 의식주.
움직여!
중요한 게 있어요?
자기 씨는
얼음!
진짜 알면 같이 살면은 이런 소리 못했을 거야.
얼음!
우리가 되게 찡찡이 맞게
얼음!
아유, 그러고 보니 별 얘기 다 했네.
어?
배우자 바람난 것까지도 다 털어놓고
얼음!
아유, 그게 뭐 어때서요.
얼음! 이거 식었네.
난
이게 못 들어가면 어차피 죽어요.
세상도 험한데 사람이랑 같이 살면은 그게 나쁜 사람이면 어쩌 그렇죠.
얼음! 안 들어간다.
그래도 아드님한테 하는 거 보면 나쁜 사람 아니지 않아요?
아, 내가 왜 탑에 목숨 못 보인 된 거지?
그래요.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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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오케이.
아,
자존심이.
2년 안에는 어떻게든 꼭 나갈게요.
아.
아, 예.
애들은 말은 안 해도 다들 안심하는 거, 엄마 좋아하시는 거
김영님 몰래 먹방 해보겠습니다.
마음이 진짜 너무 반가워요.
짱이네.
둘이 바람난 맞는데.
짱이네.
내 친구 회사에 전 실장 얘기해놨다. 이게 조용히 마무리 짓는 길이니까 가서 만나보라고 해.
개인적인 이유로 퇴사시키는 거 부당해고예요.
뭐야?
나 지금.
증건축으로 온 사람이에요.
사람들 다 알아버린 마당에
나 팀을 막아놨어.
사람들 다 알아버렸는데 어딜 가라는 거예요?
그만.
너 진짜 이성이라는 게 있는 애야?
내보내든 교체하든 제가 알아서 할게요.
나 비석치기 못하는데 망했다.
제 인생 제 문제니까 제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너 진짜 너 내 말이 우스운 거야?
나 비석치기 초보인데.
같이 해준 사람 아 몰라.
네! 전 몰라요. 회사에 저도 없고 또 다른 능력 있는 사람도 많은데 아빠 그건 모르시죠?
뭐야? 아우, 진짜.
여태 아빠 마음대로 운영해 오셨잖아요. 근데 회사가 예전 같지 않다면 아빠 경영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짚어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네가 경영해보기라도 하겠다는 거냐? 그럼 능력부터 보여봐라!
아, 나 망했다.
왜 다 저보고 그런 말씀하세요? 솔직히 아빠 경영 방식 진취적이지 않아요.
응? 아, 죄송합니다.
낡았다고요.
어, 됐다. 둥글게, 둥글게.
제대로 낸 적도 없는데 저한테 이러시니 참.
둥글게,
이혼하는 것도 그래요.
응?
내가 아빠 사람 맞는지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서운했어요.
헉.
아, 여보, 진정하세요.
아, 나 이거 못하는데.
아, 앉아요, 앉아요.
어, 잘하는데? 왜지?
결혼만 했지 아직 애잖아요.
응? 이거,
너무 몰아세우지 마세요. 그럼 더 엇나갈 수 있다고요.
응, 잘하네. 뭘 못해?
빨리 먹어라.
에? 뭐야?
네.
아!
자네 어딘가? 주방에 좀 와 있습니다. 자네 올라가서 나랑 얘기 좀 하세. 드릴 말씀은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보게 김 팀장, 우리
어.
회사가
뭐야?
아버님.
김서방, 아버님이 쓰러지셨어. 얼른 와봐.
네?
어서 빨리 오라고.
응? 뭐야? 잠을 안 주네, 이제? 안 돼.
빨리 드세요.
그니까는, 만두 먹방 해야지. 아, 정말. 아, 손 미끄러워.
연락도 없이.
맛있어.
짜증나 진짜.
그래.
응, 아, 성이 괜히 갔다.
엄마고 아빠고 요즘 다 마음에 안 들어. 한 명도 내 편이 없어.
흥, 진짜 망한 인생이야.
피곤해.
응, 예, 괜히 갔다. 아, 465억 받고 싶었는데.
남진아.
네, 엄마.
아니, 내가 걔한테 집도 받고 가방도 받았는데
아니, 근데 왜요?
나도 뭐 하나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해서 지금 홈쇼핑에서 목걸이 파는데.
아, 아니야.
에이씨, 뭐지? 에? 갑자기?
병원에서
아까 오징어 게임 했는데.
급성 쇼크라네.
에이씨, 몰라.
깨졌고
결론. 감상하기만 하기.
당분간 입원해서 좀 추스리자고 하시네.
나만 이긴가?
받으셨거든.
<laughs> 결론.
회장님이 말씀하시면
오징어 게임은 감상하기만 한다.
자네하고 통화하다가 쓰러지셨을.